에스테틱 운영을 하면서 이런 고민들을 한 번쯤 하게 되거든요. 마케팅을 더 해야 되나? 새로운 기기나 화장품 트렌드가 나왔다고 하는데 좀 사볼까? 우리 샵의 컨셉이 좀 모호한 걸까? 만약에 이런 고민을 해보셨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처음 1인 샵을 창업을 했을 때 명확한 어떤 컨셉도 없었고 특별히 막 세일즈 제안 능력이 좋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달 만에 월매출 1,000만 원 이상을 하고 티켓 전환율도 정말 높았어요. 첫 창업 당시에 준비가 많이 미흡한 상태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매출 1,000만 원을 달성을 하고 어떻게 전환율을 높일 수 있었을까요? 에스테틱 사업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어요. 대부분 원장님들이 이걸 놓치기 때문에 계속 고민을 하고 좌절하고 어떤 실패의 패턴을 계속 반복하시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운영이 어려워지면서 경쟁 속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폐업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영상만 끝까지 보셔도 지금 하고 계시는 에스테틱 운영에서의 고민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요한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최근에 친척 동생이랑 통화를 하면서 동생이 전라북도 전주에서 1인 샵을 한 7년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근황을 물어보면서 놀라웠던 거는 일단 컨셉이 없고, 그리고 마케팅을 5년 동안 하지 않았다. 그리고 기기나 화장품 트렌드를 거의 일절 쫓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만 보면 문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운영이 되고 매출이 나오고 수익이 한 400에서 500 정도 그래도 꾸준히 한다는 거예요. 컨셉도 모호하고 그냥 마케팅도 안 하는데 이렇게 샵이 유지될 수 있는 거는 사실 본질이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픈을 했고 그거를 잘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망하지 않고 운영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업의 본질에 대한 걸 이해를 못 하시고 시작을 하시면 원장님은 끊임없이 어떤 매출의 압박을 느낄 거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트렌드를 계속 쫓기에 급급할 수 있어요. 본질이라는 게 결국에는 근본적인 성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에스테틱업에 방문하는 근본적인 가치가 어디에 있냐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쉽게 음식점에 비유를 해보면 음식점에서의 본질은 맛이거든요. 뭐 인테리어 좋고 상권이 좋아도 결국에는 맛이 없으면 안 가잖아요. 근데 거기에 막 사장님까지 싸가지가 없어. 그러면 더 안 가게 되거든요. 똑같죠, 그게. 고객이 에스테틱에 방문하는 진짜 본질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를 더 철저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기계나 화장품이 아닌 사람이 전하는 무형의 가치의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이 본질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 오픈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 기계를 쓰면 피부가 좋아진다고 하니까, 이 기계를 쓰면 조금 쉽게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시작을 하지만, 좀 쉽게 쉽게 접근하려고 하는 방법들이 지속 가능한 형태의 사업을 유지할 수 없게 만들거든요. 본질적인 거에서 자꾸 멀어지려고 한 상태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마케팅에 너무 많은 열을 올리게 되고 트렌드 쫓기에 급급해지게 되더라고요. 좋다고 하는 것들은 다 드리세요. 화장품도 드리고 그 기계도 비싼 거 막 할부로 끊으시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게 왜 헷갈릴 수 있냐면 고객이 일단은 에스테틱업에 방문을 하면 고민이 뭐 주름일 수도 있고 뭐 미백 아니면은 라인 정리 이런 걸로 방문을 한단 말이에요. 1차적인 니즈가. 근데 사실 그 안에 더 본질적인 고객의 니즈가 있어요. 진짜 피부가 고민이라고 하면 결국엔 주름을 없애기 위해서는 뭐 피부과나 성형외과 가는 게 낫잖아요. 근데 굳이 에스테틱에 오는 이유가 뭐예요? 뭐 돈이 없어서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서 전할 수 없는 어떤 에스테틱만의 본질적인 차별화 포인트는 저는 사람이 전하는 무형의 가치인 이 터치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에 그 감동 서비스가 더해지면은 시너지가 나는 거죠. 아무리 시대가 발전을 하고 어떤 기기와 기술이 정교해진다고 해도 터치라는 거는 태초의 인간 본능이에요. 그래서 이 힘은 어떤 것도 대체할 수가 없어요. 이 업의 본질이라고 하는 therapist의 손길 있잖아요. 저희가 하는 뭐 수기관리나 이런 터치 이런 것들이 죽어나는 노동이 아니라 손님이 존중받고 있다, 신뢰받고 있다는 엄청난 경험을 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피부를 개선한다거나 근육을 푸는 그런 기술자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따뜻한 손길은 일단 불안을 많이 진정을 시키고 긴장을 해소시키잖아요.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제공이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편안하게 제공이 되고 일관성 있게 유지가 됐을 때 엄청난 신뢰를 형성하게 되거든요. 그럼 그 신뢰라는 게 무엇이냐면 고객이 지속적으로 우리 샵에 올 수 있는 마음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고정 고객이 되고 단골이 되고 지속적인 매출을 내기 때문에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거라서 꼭 에스테틱 업을 하고 있다면은 이 손이 주는 무형의 가치, 이거랑 원장님의 전문적인 태도, 이거는 꼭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에스테틱 업의 본질은 결국엔 사람이다. 그 사람의 역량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본질적인 수기 관리의 기술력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 뒷받침해주는 서비스 마인드가 잘 장착이 되어 있다면은 고객에게 진짜 가치를 전달할 수 있어요. 어떤 화려한 인테리어, 뭐 독특한 컨셉, 마케팅은 그냥 옵션일 뿐이고요. 내가 전하는 서비스의 가치를 조금 더 높여주는 것들에 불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서 얘기를 했던 제 지인도 비슷한 형태이긴 한데 마케팅이 좀 엉망이어도 샵은 사실 굴러갑니다. 고객님들이 입소문을 내고 지속 가능한 방문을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렇다면 원장님이 앞으로 샵을 운영을 할 때 가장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일까에 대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에스테틱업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들이 잘 강화되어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두 번째는 본질이 일관성 있게 유지하기 위해 내가 노력하고 있는가, 이 부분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거든요. 힘들어서 자꾸 쉬운 방법들을 택하게 되다 보면 가끔 본질과 점점 멀어지기도 해요. 원장님께서 문제가 뭔지 모르시거든요. 그 매출이 왜 안 나지? 매출이 줄었지 하지만 그럼 보면은 본질적인 형태에서 마음이 많이 멀어져 있는 케이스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에스테틱 사업의 성공 핵심은 본질을 강화시키는 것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업을 시작을 하실 때 너무 내 기준, 내가 편한 방법으로 시작을 하시면 안 돼요. 음식점을 할 때도 내가 편한 방법으로 내가 맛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가 정말 고객이 좋아할 만한 맛인지 서비스가 잘 제공이 되어 있는지 판단하는 거거든요. 많은 원장님들이 샵을 준비하실 때 너무 내 관점에서 많이 생각을 하세요. 내가 나이가 좀 있으니까 조금 쉬운 선택들을 해야겠다. 내 몸을 지키기 위해서 힘든 관리는 하지 않겠다 하면서 수기 관리의 형태를 아예 빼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그렇게 가시면은 지금 당장 마케팅으로 손님을 불러오면 매출이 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10년, 20년, 30년 내가 지속할 수 있는 사업의 형태인가를 한번 철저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근데 아마도 아닐 거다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사업을 확장할 때도 본질적인 게 잘 뒷받침이 돼야 유지가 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스파어라운드를 구독해 주신다면 지속 가능하고 행복하게 에스테틱 사업을 할 수 있는 본질적인 가치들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